하시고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일이 지나고 지난 삼 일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은혜로 이 자리에 섰사오니 이 시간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한 모습은 십자가의 뒤에 감춰주시고 예수님만 드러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어, 이 시간에는 옆에 있는 성도님들 축복하시면서 시작하면 좋겠는데요. 얼마나 사랑스러우신지요. 옆에 있는 우리 목사님, 장로님, 또 권사님, 집사님 이렇게 손잡아 주시고요. 축복하시면서 우리 성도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축복하시면서 함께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형제 안에서, 형제 안에서 주의 영광을 보내 주의 사랑으로 사랑함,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자매 안에서, 자매 안에서 주의 영광을 보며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아멘. 옆에 있는 분들 보라니까 저만 보고 계세요. <laughs> 다시 한번 하실 때요. 옆에 있는 분 눈 바라보시면서 축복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더 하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진심을 담아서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형제 안에서, 형제 안에서 주의 영광을 보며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자매 안에서, 자매 안에서 주의 영광을 보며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들었던 주님 말씀 한 번 더 기억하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진리로 예배할 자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바로 우리들인데요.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우리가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아멘. 이제껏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시고 구원해주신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이 자리에 있을 수도 없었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여전히 죄악과 어둠의 자리에서 헤매고 있을 것입니다.
이 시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나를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시는지, 나를 향한 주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깊은지 잠잠히 묵상하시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감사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시고 죄악에서 건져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늘 감사할 수 있는 제가 되게 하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아버지, 아버지 분개하고 계신 분들 하나님에 대해서 반응하고 아버지 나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그런 은혜를 기쁘게 하며 아버지 시간 주의 사랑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나를 참지 않으시고 아버지 나에 대해서 은혜가 없었다면 아버지 내가 이 시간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고 아버지 내가 이 시간 주의 안에서 평화와 자유를 누릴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아버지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며 또 모든 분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크고 깊은지, 내가 얼마나 큰 죄악에 있었는지, 내가 얼마나 어둠 가운데 있었는지, 내가 얼마나 슬픔 가운데 있었는지 기억하며 아버지 더 이상 동시에 아버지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그리스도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하실 것을 믿사오니 우리를 도와주시고 더욱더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주께 감사하기 원하오니 아버지 감사한 마음 받아주시고 더욱더 기억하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아멘. 계속해서 우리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면 좋겠는데요. 이 시간 기쁘게 박수치면서 함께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찬양하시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되니 참 놀라운 능력으로 육체의 정욕을 육체의 정욕을 이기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 아멘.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눈보다 더 희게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 구주의 복음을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 아멘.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 참된 진리를 모른 채 주님 곁을 떠나가지만 내가 만난 주님은 내가 만난 주님은 참 사랑이었고 진리였고 소망이었소.
아멘. 무거운 짐진 자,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이 길만이, 이 길만이 생명의 길, 참 복된 길이라. 항상 내게 들려주셨소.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아멘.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형제 자매여, 형제 자매여, 참된 행복을 찾거든 예수님을, 예수님을 만나보세요. 그분으로 인하여, 그분으로 인하여 참 평안을 얻으며 나와 같이, 나와 같이 고백할 거요. 아멘. 난 예수가 좋다고 고백하겠습니다. 난 예수가 좋다오. 아멘. 난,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 마지막으로 난 예수가 좋다오. 난 예수가 좋다오. 아멘. 난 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난 예수를 사랑한다오.
아멘. 우리 예수님 사랑합니다. 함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 모두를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들고 어디든지 가겠노라고 결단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고 또 상황이 어려워지면 우리의 결단도 희미해질 때가 있습니다. 이 찬양을 부르시면서 다시 한번 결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겠노라고 함께 결단하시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짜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삼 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존귀 영광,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다시 한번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마음 나의 마음 깨끗이 씻어주사. 주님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함께 두 손 들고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목소리로만 찬양합니다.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마지막으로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아멘. 내가 원하는 것 단 한 가지, 바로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 이 시간 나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마음을 깨끗하게 씻겨주셔서 제가 온전히 주의 길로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한 주의 말씀을 듣고 깨우쳐 주셔서 정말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